이런 수요들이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그로 인해서 가격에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이런 요소들 때문에 지금 가격이 이 정도, 뭐 시세가 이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요소들이 앞으로
소장님 대답을 해주세요. <laughs> 저기 소장님께서는 이제 강남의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아시니까 강남 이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지금도 소위 말하기 비싸다고 하는데 뭐 5년 후, 10년 후 이때도 가격이 많이 더 비싸지지 않을까. 지금 강남이 우리나라에서 입지가 제일 좋은데 사람들이 또 여기 투자용으로 많이 좋으니까 저희 공동구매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도 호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뭐 타 지역 분들도 많잖아요. 계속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더 비싸지는 이런 결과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좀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이제 이 지금 내용으로 얘기를 하면 제가 뭐 결론으로 지금보다 더 가격이 높아질 거다, 아니면 뭐 낮아질 거다 한다면, 더 높아진다고 했을 때는 당연히 그 결과에 대해서 원치 않는 분들은 안 좋게 이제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반대적인 뭔가 자료나 이유들을 이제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뭐 내려간다고 하면 뭐 물론 반대인 분들도 있고, 아니면 내려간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또 사실은 내려간다는 거를 더 좋아할 거란 말이죠. 내용상으로 보면 그래요. 그쵸? 어떤 무언가 내가 갖고 싶은 무언가가 있는데 범위 안으로 들어오는 걸 좋아하지 이거가 더 멀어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가 다가오던가 그래야 내가 살 수 있는 거죠. 아니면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얘한테 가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쪽으로 가기 힘들 거라고 이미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얘가 내려오지 않거나 그대로 있거나 올라간다면 싫어할 거란 말이죠. 이게 당연한 거죠. 그쵸? 근데 내가 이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강남 부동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줘도 싫다 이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내가 상황만 허락한다면 갖고 싶다가 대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난 그래도 거기 차 막히고 그래서 거기 거주하고 싶지는 않아, 이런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더라도 사서 내가 갖고 있고 싶다, 이거에 반대하는 의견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내 상황에 이 대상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이제 좀 기분이 그렇게 막 좋진 않죠. 내가 이쪽으로 다가가지 않을 거라면, 아니면 네가 떨어져야 내가 그래도 마음이라도 편할 거니까. 일단 그 얘기를 먼저 하고요.
앞으로 강남 부동산의 가격, 뭐 땅의 가격, 뭐 이런 것들이 오를지 내릴지. 근데 사실 그거는 과거를 한번 보고 왜 이 가격이 형성이 됐는지, 이런 시세들이 형성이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그 여건에 변화가 있을지 없을지를 한번 보면 우리가 뭐 100% 맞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강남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다고 보면 돼요. 세계적으로도 이런 도시는 거의 없어요. 뭐냐면 직장과 주거가 근접해 있고 주거도 충분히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학군이 좋고, 그리고 교통이 좋고 생활편의시설까지 좋아요. 이게 다 갖춰져 있는 도시 우리나라에서는 뭐 강남 말고는 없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직장이 많은 도시, 학군이 좋은 도시, 교통이 좋은 데는 있어요. 다 합쳐지는 데가 없어요. 학군으로 치면 강남 치죠, 목동 치죠, 그리고 중계동 쳐요. 그러면 강남은 학군 말고 직장도 있죠. 목동은 다 집이에요. 학군은 좋지만 직장, 생활 편의성, 교통 이런 것들이 강남보다 훨씬 좀 덜하죠. 중계동 뭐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직장이 많은 곳, 뭐 여의도라든지 아니면 뭐 사대문 아니라든지 직장은 많은 건 맞아요. 주거가 충분해요? 학군이 좋아요? 그렇다고 볼 수 없죠. 이 5가지 요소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강남이 살기 좋다고 하는 거예요. 강남에 오면 차가 막히니까 불편하다. 여기 있는 사람들을 차를 타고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2시간, 3시간 움직일 일이 거의 없어요. 근처에서 대부분 해결되기 때문에. 저희 뭐 본부장님도 아이 학교가 아파트 바로 옆에 있어요. 저희 회사까지 5분 걸려요. 주위에 백화점, 본부장님 집에서 차 타고 5분?
한 블럭?
한 블럭 가면 백화점 있죠. 병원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생활 편의시설. 교통 바로 지하철역 5분 거리, 3분 거리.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입지가 다른 지역에 있기가 어려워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학군 수요, 직장인의 수요, 뭐 교통으로 인한 뭐 수요, 그리고 생활 편의성에 의한 수요들, 그리고 뭐 주거지를 찾는 분들의 수요들, 이런 수요들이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그로 인해서 가격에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좋아요. 앞으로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자, 이런 요소들 때문에 지금 가격이 이 정도, 뭐 시세가 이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요소들이 앞으로 강화될지, 유지될지, 아니면 빠질지 이걸 보면 되죠. 있는 학교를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이상 뭐 학구열이나 뭐 학원들이나 이런 것들은 옮겨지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 뭐 거주하는 이런 것들 철거하고 더 이상 안 짓는다 하기 전에는 변동되기 어렵죠. 재건축을 하죠. 그리고 교통. 강남에 있는 지하철 뭐 2호선, 3호선, 뭐 7호선, 9호선, 신분당선 5 이런 노선들을 드러내지 않는 이상 교통이 나빠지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도 강남을 관통하는 것들이 더 뭐 예를 들어서 노선이 더 증설되고 하면 했지 있던 거 없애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활 편의성. 강남에 있는 백화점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역에 있는 거, 뭐 압구정동에 있는 거, 뭐 좀 더 멀리 고속터미널에 있는 뭐 신세계, 뭐 대치동에 있는 백화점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동네도 백화점 있어. 물론 당연히 백화점 있는 곳들이 많죠. 근데 이제 백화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러실 수 있는데 그래도 그냥 할게요. <laughs> 저는 백화점에도 이게 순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좀 조심.
그 순위라는 게 거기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주로 고급스러운 거, 예를 들어서 명품이 어느 정도로 입점돼 있는지 이런 것도 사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그런 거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물건 사려고 하는데 우리 지역에 있는 백화점에 없어. 서울 가야 돼. 강남 가야 돼. 강남 갔는데도 없어. 그럼 없는 거잖아요. 아니면 전국 백화점 다 뒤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그 백화점에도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제가 이제 다른 지역이나 이런 데를 가보면 같은 백화점 브랜드라도 입점돼 있는 브랜드가 차이가 나고 그리고 들어와 있는 상품들 차이가 나요. 그거는 당연히 소비의 그냥 얘기할게요. 소비 <laughs> 수준의 차이도 분명히 있죠. 그거는 제가 말하기 좀 그런 게 그 소비 수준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돈이니까 돈 있고 없고 차별하는 거야? 차별이 아니라 나타나는 현상이 그렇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걸 애써 외면한다고 하면 뭐 할 말 없겠지만 현실이 벌어지는 게 그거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을 다 갖고 있는데 이 요소들을 누군가 빼거나 그런 다음에 여기가 가치가 낮아지겠죠? 그쵸? 근데 그렇게 되긴 어렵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만에 하나적으로도 그렇게 되기 어려워요. 그러면 하나의 요소를 더 볼게요. 뭐냐? 여기는 그대로 유지만 된다고 할게요. 근데 다른 데가 더 좋아져. 그럼 여기 가치 낮아지겠죠. 여기가 후퇴하거나 아니면 여긴 그대로인데 딴 데가 더 좋아지거나 그럼 여기 가장 낮아지는 거죠. 그럼 다른 데가 여기보다 더 좋아질 수 있느냐? 없어요. 불가해요. 불가. 그럴 수 있는 지역이 있다면 어디겠어요? 없어요. 우리나라에선 없어요.
그렇게 단호하게.
예를 들어서 강남보다 더 좋아질 수 있는 지역을 만든다면 경기도에다 만든다? 불가능. 50년, 100년 걸리겠죠. 앞서 말한 이 5가지 요소들을 다 그 지역에 넣어야 돼요. 지하철 하나 노선 놓는데도 얘기 나오고 다 신설돼가지고 다니는 데까지 10년이 넘게 걸리는데, 그러면 노선이 하나도 아니고 5개가 지나가고 백화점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아파트도 건축되고 한 번에 뭐 돈 넣어가지고 엄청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어떤 도시를 만들기 어렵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신도시 이런 데 아파트는 신나게 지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판교 아파트도 있고 직장도 있지만 판교를 강남과 비교하기는 어렵죠.
다른 지역을 그렇게 발전시킬 수가 없어요. 빈 땅이 엄청나게 있고 교통도 엄청 좋은 지역이다. 아주 교통이라는 건 시간적 거리가 아주 가깝다는 제가 표현을 한 거예요. 시간적 거리가 서울과 아주 가까우면서 예를 들어서 땅이 엄청 넓고 그런 것들 다 넣을 수 있고 사람들이 가서 그 안에서만 생활해도 무리가 없는 지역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거는. 지금 그런 땅도 없고 그런 여건을 가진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땅 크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여건을 갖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런 뭐 아는 친한 지인이 있는데, 친한 지인이 저랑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 군대 가기 전에부터 그 친구랑 저랑 알았어요. 그 친구가 군대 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사업을 하면서 그 친구도 이제 사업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때 당시 그 친구랑 저랑도 차이가 당연히 꽤 있었겠죠? 근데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잡겠다라고 했는데 따라가겠다 얘기를 해서 제가 했던 말이, 그럼 난 가만히 있냐? 라는 <laughs> 얘기를 했었어요. 만에 하나 다른 지역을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뭔가 조성이 된다고 하면 강남 가만히 있냐고요. 그래서 없다는 거예요. 얘 가만히 있냐고요. 얘 절대 가만히 안 있어요. 얘도 발전이 계속 된단 말이에요. 재건축을 하고 새로운 직장이 생기고 교통이 좋아지고, 예를 들어서 뭔가 유행하는 게 있으면 강남에 제일 먼저 들어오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인구를 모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아무리 다른 데를 여기보다 더 잘 만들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1등인 얘가 가만히 안 있다고요. 전교에서 뭐 50등 하는 친구가 열심히 해가지고 1등 되려고 하면 1등은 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얘가 놀고 있거나 맨날 뭐 공부 안 하고 있으면 따라잡을 수 있지만 그렇게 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 요소들 때문에 앞으로도 강남은 적어도 유지, 아주 적어도 유지. 그쵸? 이제 납득은 하실 거예요. 적어도 유지인데 그러면 이 가치가 유지된다고 해서 가격도 유지될까요? 이건 또 별개의 얘기예요. 왜? 가치는 그대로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가격은, 김밥 한 줄 가치는 똑같지만 가격은 높아졌잖아요. 물가 상승이라는 게 있잖아요. 강남이 이 가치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물가 상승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격이라는 건 높아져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랬고 앞으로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엄청난 세계적인 공황, 뭐 위기, 우리나라가 뭐 예전 IMF 정도 그런 일을 겪는다면 또 그때는 내려갔다 다시 회복이 되겠죠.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강남이 예를 들어 주저앉는다. 강남이 거품이다. 그러면 다른 지역은 개거품이에요. 여기서 멍멍개가 아니라 이 뽀글뽀글 개. 네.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다른 지역의 가격이라는 게 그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는 뭐 임대 관리를 하니까 강남에 월세 100만 원짜리 집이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비싸요? 그쵸? 가격이 높죠? 일반적으로 100만 원. 근데 강남에서는 이미 보편적인 가격이에요. 자, 그러면 강남에 그 집 할 바에야 원룸에 좀 먼 데서 큰 집 하지 않을까? 그게 맞지 않겠어? 2호선 라인으로 따져보잖아요. 강남에서 멀어질수록 월세가 싸지는 건 맞아요. 근데 여기서 100만 원짜리가 신림동 가면 50만 원 할까요? 반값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반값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지금 월세를 예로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가 100만 원이면 여기 가면 70은 해요. 70, 80, 뭐 75, 80 여기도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자, 25만 원 뭐 정도 평균으로 차이 난다고 치면 누군가는 돈의 가치가 더 큰 사람이 있을 거예요. 내가 왔다 갔다 교통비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왕복 뭐 하루에 뭐 20일 출퇴근한다고 쳤을 때 뭐 20만 원 모으는 거 그게 더 중요하다. 그럼 출퇴근하는 거예요. 근데 소득이 좀 늘면 사람이 몸이 불편하고 싶어요? 돈을 더 벌고 싶어요. 물론 몸을 편하면서 더 벌고 싶은 게 맞겠죠. 근데 이제 내가 불편한 게 힘든 게 돈의 가치보다 좀 어느 정도 금액에서는 좀 이거보다 우위에 설 수 있죠. 그런 사람들이 여기 와서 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100만 원이니까 여기가 뭐 75만 원인 거예요. 그럼 더 멀어지면 좀 더 싸지겠죠. 더 멀어지면 좀 더 싸지겠죠. 자, 얘가 만약에 거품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쳤을 때 100만 원인데 75만 원 됐어요. 그럼 신림동 어떻게 될까요? 얘 75만 원 유지될까요? 네, 그럴 수 없어요. 얘 그럼 50만 원 떨어져야 돼요. 그럼 더 먼 데는 30만 원 받던 데는 25만 원, 20만 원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가격이라는 이유가 없이 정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외에 다른 시세들이 다 엮여 있어요. 누군들 가까운 데서 안 살고 싶겠어요? 사람 마음이랑 다 똑같잖아요. 직장 걸어서 다니고 싶죠. 차 타고 1시간 다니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죠.
학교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교통, 예를 들어서 지하철 탄다고 해도 바로 앞에서 타고 싶죠. 그쵸? 버스를 타더라도. 그리고 뭐 생활 편의시설 이런 것들. 이것도 집 근처에 있길 원하지 막 먼 데 있고 싶어요? 그리고 주거도 예를 들어서 주거단지가 잘 형성돼 있어서 생활하기 좋은 걸 누구나 다 선호한단 말이에요. 내가 2시간 출퇴근하고 싶어서 2시간 출퇴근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내가 경제적 여건이 지금 그만큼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쵸? 이거는 당연한 건데 누군가는 마치 다른 이유처럼 뭔가 좀 <laughs> 큰 뜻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이 내지는 그런 거에 자기는 연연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면서 뭔가 자존심을 지키는 듯한 그런 뉘앙스로 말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게 본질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정확한 사실이에요. 그럼 여기가 100만 원이었다 70만 원으로 떨어지면 여기 100% 떨어져야 돼요. 월세로 얘기했지만 집값 똑같아요.
강남에 지금 예를 들어 30평대가 뭐 20m 한다, 뭐 30억 한다. 그럼 이거 기준으로 다 밑에 다 밑으로 정렬되잖아요. 얘 떨어지면 여기 있는 사람 일로 안 오고 싶겠어요? 당장 팔고 오고 싶겠죠. 그럼 그때는 이 가격 유지될까요? 이거 당연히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가격이 비슷할 수가 없, 절대 불가능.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증명됐고 이런 환경으로도 우리가 따져보면은 같다는 게 잘못된 일이에요. 근데 여기는 거품이야. 그러면 그 말인즉슨 내가 사는 집도 거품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예요. 내가 집이 없어. 난 전세 월세 살아. 우리 부모님 집 거품. 내 친구 집, 친인척들 집 다 거품이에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강남만 우리나라 국토가 뭐 완전 섬처럼 따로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닌데 다 붙어 있는 건데 거기서 거긴데 해봐야 4시간이면 뭐 제일 밑에까지 뭐 4, 5시간이면 제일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여기만 거품이고 여기는 거품 아닐 수 있어요? 내지는 여기가 가격이 높고 다른 데가 가격이 싸면 가격이 낮으면 글로 가서 살면 되잖아요. 왜 여기 뭐 거품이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내 상황에서 여길 가고 싶지만 못 가니까 얘가 거품이 꺼지면 내가 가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사람 마음 똑같은 거잖아요. 여기가 거품이든 뭐든 내가 관심 없는 애야. 그러면 거기가 거품이라는 그거 생각도 안 할 거예요. 그쵸? 근데 왜? 네. 사람 마음 다 똑같아요. 근데 이 하나만 그럴 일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 가격 오를 지역, 앞으로도 확실한 지역을 하고 싶다. 제가 막 앞서 말한 그런 요건들을 현재 갖추고 있거나 지방이라고 하더라도 갖출 만한 건에 있는 곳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질문 있습니까?
아까 만약에 강남이 여건이 유지가 된다고 했을 때 물가가 또 이제 오르기 때문에 가격도 이제 오른다고 했잖아요. 부동산도 물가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을 구성하고 있는 게 뭔지 보면 되겠죠? 건물이 있어요. 아파트가 있다고 칠게요. 많은 분들이 아파트를 그래도 접해봤으니까. 아파트는 뭘로 이루어져 있죠?
시멘트.
땅, 건설 자재, 인건비, 세금 이거예요.
네. 네.
다른 거 잔잔한 거 있겠죠? 그럼 여기서 땅값은 그대로라고 할게요. 인건비, 자재비.
아, 아, 예.
네. 그쵸? 그러면 거품이야, 떨어져야 돼. 그러면 인건비랑 자재비도 같이 낮아져야겠네요. 내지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야, 그 건설사에서 엄청나게 남겨먹으니까 그런 거니까 건설사에서 수익을 낮춰야지.
맞아.
착한 분양가 해야지. 본인이 하시면 돼요. 네, 그건 본인이 하시면 돼요. 사업을 하는 거를 저 사람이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면 내가 해야지. 저 사람 사업하는 거를 왈가왈부한다는 거는 사실 그거는 내가 그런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그렇게 한다면 본인이 그걸 시범을 보여주는 게 맞죠. 그렇잖아요. 저 식당이 맛이 없어 안 가면 돼요. 그렇죠? 근데 사장님한테 맨날 가가지고 이건 이렇게 해야 돼요 저렇게 해야 돼요 하면 뭐가 돼요? 싸움 되죠.
그럼 국가에서 그 원가를 공개해가지고 다 좋아요. 그러면 그 회사는 별 남는 게 없는 정도로 하라는 수준이 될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게 되면. 그럼 그 사람은 그 일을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잖아요. 본인이 하고 있는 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요구해도 돼요. 근데 아무도 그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구성하고 있는 게 뭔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건축을 해서 분양을 하는데 옛날에는 뭐 폭리를 했고 지금도 뭐 지금요 매우 투명한 세상이에요. 그렇게 되게 어려워요. 깜깜한 뭐 그런, 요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 예전에도 대치동 학원가 이런 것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학구열 이런 게 좀 이렇게 강했나요? 계속 소장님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대치동 밤 10시 되면은 학원가 쪽에 차가 난리 나잖아요. 학원에서 나오니까. 그런 게 그때도 소장님 학교 다닐 시절에도 그런 게 많이 있었나 되게. 야, 그럼 역사 전통이 있는 거네.
내가 아까 말한 그런 여건을 갖고 있잖아, 이 지역이. 그리고 내가 예전에 뉴스 보니까 요새는 아이들 학원을 몇 시까지만 하고 그 이상을 못 하잖아.
아, 그래요?
내가 그런 걸 알아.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나 학원 다닐 때 막 새벽 2시까지 막 학원하고 그랬어. 12시 넘어서까지. 지금은 12시까지만 아마 해야 될 거야, 아마 학원이. 그때는 막 새벽까지도 하고, 그러면 그때는 다 부모님이 다 데리러 오지. 아예 교통이 없잖아.
아, 맞아, 맞아. 그러네. 택시 타기도 그렇고.
그런 게 있었지. 그리고 지금 뭐 큰 학원들 그런 데 가보면 나도 그런 학원들을 다녀본 적이, 뭐 단과 학원 그때 당시에. 그럼 그런 데를 다녀봐 보면 뭐 늘 당연히 사람이 늘 많은 거였으니까 뭐 환산하고 이런 거는 없었어.
맞아. 저도 10시에 그 강남역 밑 학원 있잖아요.
응. 응.
거기 앞에 지나간 적 있었는데, 와, 차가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게 또 있지. 예를 들면 요새는 다 온라인으로 되니까 집에서만 해도 되잖아.
네.
왜 굳이 와? 왜? 왜 굳이 와?
근데 가야지 또 학습력이 또
아, 여기서 봐도 똑같은 내용 듣는데 왜 굳이 가가지고 들어?
분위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또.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왜냐면 내가 혼자 열심히 하는데 얘도 열심히 하고 쟤도 열심히 하고 하는 그 사이에 있는 거랑 혼자 집에서 있으면서 핸드폰 한번 볼까? 아, TV 전 잠깐 볼까? 엄마 뭐 없어? 먹을 거? 이거랑은 다르잖아. 그 분위기 때문에 만나게 되는 거지. 그 학원을 가게 되는 거지. 예를 들어 우리가 공부할 때도 똑같잖아. 뭔가 집중할 때 도서관 가서 책 보고 있는 거랑 다 책 보는 분위기 속에서 책 보는 거랑 혼자 막 시끄러운 데 가가지고 막 술 먹는 데 옆에서 책 보는 거랑 다른 얘기잖아. 막 TV 켜놓는데 책 보는 건 다른 얘기잖아.
일반적으로는 그 분위기가
영향 당연히 미치지.
정말 그 자기주도 학습력이나 집중력이 강한 사람 소수 빼고는.
그렇지. 그런 사람들이 있지. 많지 않지. 대부분의 우리들은 그렇지 않지. 맞잖아.
<laughs> 아, 소장님도 그러세요?
<laughs> 혼자 했어? 난 뭐 왔다 갔다. <laughs> 꼭 해야 될 때는 뭐 반드시 해야지만 뭐 아닐 때는 좀 천천히 해야 될 때는. 그리고 하여간 예전부터도 그때는 뭐 대치동만 그런 게 아니라 강남구를 뭐 예를 들어서 파락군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예전이니까 그러면 그때는 아예 강남 전체가 막 좀
날렸어요.
그랬다고 보여져. 지금보다는 좀 더 했던 것 같아, 오히려. 내가 재밌는 얘기 들은 게 지역마다 학부모들의 반응이 다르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걸 부모님한테 물어봐. 이건 제가 본 얘기니까요. 목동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대치동이 있고 뭐 압구정이 있어. 목동 부모님은 아이가 모르는 걸 물어보면 본인이 공부해서 알려준대. 그리고 대치동 부모님은 모르는 걸 물어보면 학원을 보낸대. 압구정동 뭐 청담동 여기는 모르는 걸 물어보면 아, 얘가 유학 갈 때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한대.
<laughs>
<laughs> 아, 얘가 유학 갈 때가 됐구나.
아, 나는 <laughs> 과외 생각했는데, <laughs> 그쪽은 또
<laughs> 그치. 뭐 그런 재밌는 애가 있지.
확실히 그 압구정 청담 쪽에 있는
아니, 무조건 뭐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좀 다르다 이거지.
제가 얼핏 듣기로도 압구정 청담 그쪽은 유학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뭐 우리나라 전국에서 가지만 아무래도 수도권에 많이 모여 있고 서울에 특히 많이 모여 있고 사람들이, 그리고 그 중에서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강남에 모여 있고, 그리고 뭐 청담이나 압구 집값이 좀 더 무조건 다 높다고 하기는 어렵지만 뭐 여기가 조금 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니까 아무래도 그렇겠지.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